육십팔 년 만에 가장 큰 보름달 슈퍼문의 영향으로 경남 남해안에서는 모레까지 해안 저지대의 침수 피해가 우려되고 있습니다. 도의회 행정사무감사에서 박종훈 교육감의 측근 비리를 다루려 했지만 교육감의 불출석으로 파행됐습니다. 통영의 명물인 동피랑 벽화축제가 올해 처음으로 주민들 손으로 치러져 주민 자치를 이끄는 계기가 되고 있습니다. 신라시대 삼 대 범종으로 임진왜란 때 약탈돼 일본 국보로 지정된 진주 연지사종 반환을 두고 종의 보존이 최우선 과제로 꼽힙니다. 안녕하십니까. 이어서 경남 소식입니다. 오늘 저녁 육십팔 년 만에 가장 큰 보름달인 슈퍼문이 떴죠.
달의 인력이 강해지면서 해수면이 높아질 것으로 보여 저지대 해안의 침수 피해가 우려됩니다. 보도에 이대환 기자입니다.
어시장 임시 건물이 수상가옥으로 변했습니다. 시장 상인들이 모래 주머니를 쌓아 물막이 벽을 만들었지만 밀려드는 바닷물을 막기에 역부족입니다.
옮겨놔 다시 옮겨놔 그 어쩌겠습니까? 생재가 붙어 있으니까 이래라도 물 나면은 또 해가지고 먹고 살아야 되니까.
육십팔 년 만에 가장 큰 보름달 슈퍼문 영향 때문입니다. 지난달 전국 해안 곳곳을 잠기게 했던 보름달보다 더 가까이서 바닷물을 끌어당겨 목포 등 서남 해안과 남해, 제주도는 해수면이 최대 육 센티미터 상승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어민들의 선착장인 이곳은 제 무릎까지 바닷물이 차 있는데요. 더 문제는 오늘보다 수위가 더 높아지는 내일과 모레입니다. 풍랑이나 강풍이 동반될 경우 자칫 대규모 범람이나 하수관 역류의 가능성이 그 어느 때보다 높습니다.
지난 십이일 남해, 남해안 일곱 개 시군에 대해서 저지대에 대해서 그 안전조치를 했고 문자 전광판이나 그다음에 홍보 방송시설 등을 통해서.
국민안전처는 이번 슈퍼문의 영향으로 밀물이 빨리 차 갯바위 고립과 같은 안전사고도 우려된다며 각별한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이대환입니다.
박종훈 교육감 측근 비리에 초점을 맞춘 도교육청 행정사무감사가 교육감의 불출석으로 파행됐습니다.
도의회 교육위원회는 박 교육감에게 과태료 부과를 요구하는 등 강력하게 대응하기로 했습니다. 진정은 기자의 보도입니다.
경남도교육청에 대한 행정사무감사. 핵심은 박종훈 교육감이 측근 등의 비리를 미리 알고 있었냐는 것입니다. 도의회는 이를 확인하기 위해 지난 십 일 박 교육감에게 출석을 요구했습니다. 하지만 교육감은 민원 현장 방문 등을 이유로 끝내 불참했습니다.
매우 안타깝게 생각합니다. 우리 그 교육위원들의 그 위상을 무시하는 것 같기도 하고.
행정사무감사는 파행이 빚어졌고 논란이 된 비리 제보 이메일 파문에 대해서는 도교육청 간부 공무원들만 진땀을 뺐습니다.
이 내용을 모른다 하면은 정말 감사관님이 그 자리에 계셔야 될 이유가 하나도 없는 거죠.
메일 확인은 교육감님 하셨습니다.
교육감 불출석을 두고 의원 간 공방도 벌어졌습니다. 출석 요구가 정치적 공세라는 야당 의원의 주장에 다른 의원들의 비판이 이어졌습니다.
우리 홍준표 지사님 친인척 처남 관련해서 이미 사건 있지 않았습니까?
다른 어떤 저희가 있는 것처럼 이야기를 하면 곤란하죠. 왜 이 자리에서 홍준표 이야기가 나옵니까?
결국 도교육청 행정사무감사는 다른 주요 사안은 다루지도 못한 채 파행됐습니다. 도의회 교육위원회는 지방자치법에 따라 박 교육감의 불출석에 대한 과태료 부과 요구권을 의회에 상정하는 등 강력 대응하기로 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진정은입니다.
박종훈 도교육감은 교육감 출석 거부를 이유로 도의회 행정사무감사가 중단된 것은 유감이라고 밝혔습니다. 박 교육감은 지난 십 일 도의회 상임위원회가 출석을 요구할 당시 이미 양산 진해 출장 일정이 잡혀 있었고 지금까지 교육감이 상임위 행정사무감사에 출석한 전례가 없어 출석하지 않았다고 해명했습니다. 통영의 명물 가운데 하나인 동피랑 벽화축제가 올해는 처음으로 외부 도움 없이 주민들 손으로 치러졌습니다.
주민들이 직접 예산을 짜고 집행하면서 동피랑 벽화가 주민자치를 이끄는 역할을 톡톡히 하고 있습니다. 조미령 기자의 보도입니다.
통영항이 내려다 보이는 동쪽 벼랑에 자리 잡은 동피랑. 골목을 따라 펼쳐지는 화려한 색감의 벽화마다 다채로운 이야기가 담겼습니다.
こういうところは日本にはないので、あのボランティアで描いた人たちの気持ちが伝わりました。はい、素敵です。
이 년마다 열려 올해 다섯 번째, 십 년을 맞은 동피랑 벽화축제. 지금껏 단체가 중심이 됐지만 올해는 주민들이 나섰습니다. 마을 팔십 가구 주민자치위원회가 통영시 지원 예산 일억 원을 어디에 쓸 것인지 정하고 결산했습니다.
어전 축제 때는 참 주민들 분란도 많고 싸움도 많이 했습니다. 그런데 올해는 우리가 예산을 뭐 직접 보고 하니까 그런 거는 전혀 없고.
결산 회의를 통해 올해 남은 예산은 다음 축제 벽화 비용으로 남겨뒀습니다. 여섯 살 유치원생과 어머니가 그린 그림입니다. 주민자치위원회는 이렇게 여든 곳의 벽화마다 담긴 이야기를 책으로 엮어 판매 수익금을 마을 발전기금으로 적립할 예정입니다. 주민들도 개개인보다는 마을 공동의 이익과 발전이 뭔지 깨달아가고 있습니다.
마을 주민들 스스로가 행복하게 변화하고 그러한 변화들이 모여서 동피랑 마을이 지속 가능하고 행복한 마을이 만들 수 있는.
해마다 이백이십만 명이 찾는 통영 동피랑 벽화가 주민자치를 실현하는 계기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조미령입니다.
신라시대 삼 대 범종으로 손꼽히는 진주 연지사종, 임진왜란 때 약탈된 뒤 일본 국보로까지 지정돼 현재 일본의 한 신사에 보관 중입니다.
최근 이 연지사종이 사백이십 년 만에 울렸습니다. 최세진 기자가 보도합니다.
청아한 종소리가 신사 안에 울려 퍼집니다. 임진왜란 당시 약탈당해 일본 조쿠 신사에 보관된 연지사 종입니다. 경남 국외문화재 보존연구회는 지난 십이일 일본 현지에서 연지사종 타종 행사를 했습니다. 연지사종이 울린 것은 일본에 약탈당한 지 사백이십여 년 만입니다.
종을 제대로 매달고 치지를 못했어요. 왜냐하면 안전을 보장되지 않았기 때문에 종은 겉에 부식은 좀 됐어도 어, 종은 뭐 그렇게 양호하게 보존이 돼 있더라.
성덕대왕 신종, 상원사 동종과 함께 신라시대 삼 대 범종으로 꼽히는 연지사종. 진주시민단체가 지난 이천십이 년 반환 요구서를 전달하는 등 환수 요구가 계속되자 일본에서는 일반인의 관람도 제한하는 등 반발이 거세졌습니다. 이 때문에 이천십삼 년 출범한 연지사종 환수위원회는 경남 국외문화재 보존연구회로 이름을 변경하고 연지사종 보존을 최우선 과제로 삼았습니다.
궁극적인 목표는 환수지만은 좀 더 신뢰를 쌓고 서로 믿음을 가지고 일단은 우리가 그 국보 우리 통일신라 때 이 종을 어떻게 보관을 해야 잘 보관할 수 있느냐. 그래서 보존 문제부터 우리가 해결을 하고.
경남 국외문화재 보존연구회는 연지사종의 새 수장고 건설 사업 등에 참여하는 등 지속적인 교류와 협력을 해나갈 방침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최세진입니다.
주요 단신입니다. 불법 정치자금 혐의로 기소된 홍준표 경남지사에 대한 항소심이 오늘부터 시작됐습니다. 서울고등법원 형사 이 부는 오늘 항소심 일 차 공판 준비 기일을 진행하고 검찰과 홍 지사 측의 항소 이유를 듣고 향후 재판 진행 절차에 관해 논의했습니다. 홍 지사는 고 성완종 전 경남기업 회장에게 불법 정치자금 일억 원을 받은 혐의로 일 심에서 징역 일 년 유월에 유죄를 선고받았습니다. 경상남도가 어린이집 누리과정 예산 천사백이십억 원을 직접 지원하고 경남교육청 교육비 특별회계 전출금에서 이 금액을 상계 처리하겠다고 밝히자 경남교육청이 반발하고 나섰습니다. 박종훈 교육감은 어린이집 누리과정 예산 천사백이십억 원은 교육청의 유치원 예산 삼천여억 원 가운데 이미 포함해 배정해 놓았는데도 경상남도가 협의 없이 일방적으로 교육청이 예산 전액을 편성하지 않은 것으로 발표한 것에 대해 유감스럽다고 밝혔습니다.
경상남도가 추진 중인 지리산 식수댐 정책과 관련해 환경단체들이 현실성이 없고 불가능하다며 백지화를 재촉구했습니다. 경남환경운동연합과 낙동강 경남네트워크 등 환경단체들은 오늘 경남도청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국토교통부가 지난 이천십삼 년 지역의 의견을 받아들여 홍수 조절용 댐으로 추진하겠다던 지리산 문정댐을 경상남도가 다목적 댐으로 전환하겠다는 것은 사실상 불가능에 가깝다고 주장했습니다.
김해 지역 산업단지 인허가 청탁 대가로 뇌물을 받은 국토교통부 고위 공무원에 대해 징역형이 선고됐습니다. 창원지법 제사 형사부는 뇌물수수 혐의로 기소된 국토부 사 급 공무원 쉰네 살 박모 씨에 대해 징역 이 년에 벌금 천만 원, 추징금 천팔백만 원을 명령했습니다. 박 씨는 지난 이천십이 년부터 김해 한 산업단지가 인허가를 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겠다며 모두 일곱 차례에 걸쳐 삼천만 원을 받은 혐의로 기소됐습니다. 경남경찰청 지능범죄수사대는 마필산업 육성보조금을 가로챈 혐의로 승마장 대표 쉰일곱 살 이모 씨를 구속했습니다. 이 씨는 지난 이천십 년 창녕군이 추진한 마필산업 육성사업에 참여해 실내 승마장을 지으면서 본인 부담금 삼억 원을 낸 것처럼 꾸며 보조금 삼억 구천칠백만 원을 받아 가로챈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경남 소식이었습니다.